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의 삼이공 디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이 년식 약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사 점 오 밀리미터 나오네요. 오십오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는데요. 현재 엔진 미션 쪽 보기 위해 커버 탈거해 놓은 상태입니다. 미션 쪽부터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엔진 쪽도 보시면 엔진 오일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보셨을 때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오 점 구 밀리미터 나오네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보셔도 굉장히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 일 점 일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차량 엔진오일은 한번 점검 받으시고 교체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어, 아래쪽으로 냉각수 있습니다. 냉각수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커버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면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깨끗하게 가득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오일만 한 번 더 점검 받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육만 팔천구백육십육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정면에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하이패스 기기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버튼 시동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핸들에 보시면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일 열 전동 시트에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선루프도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루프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센터 fascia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기어봉까지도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고요. 시트도 사용감 많지 않게 찢어지거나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는데요. 아주 자세히 보셨을 때 미세한 흠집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마찬가지로 미세한 흠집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대편 헤드라이트도 말끔하고요. 옆쪽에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상태 굉장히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흠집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카본 튜닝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말끔하고요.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리어 휀더까지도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까지도 깨끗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BMW의 삼이공 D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부부터 외관까지 어디 하나 빠짐없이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